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염려 대신 기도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염려 대신 기도합시다. 한 번 더, 염려 대신 기도합시다. 건강에 무척 신경을 쓰는 한 할아버지가 티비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티비에 나온 의사가 어느 병의 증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그걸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거는 딱 자기 증상이었던 거예요. 그 의사의 말을 들으면서 마음에는 계속 근심이 오고 얼굴에는 걱정이 점점 가득 차갔습니다. 그리고 계속 한숨을 푹푹 쉽니다. 주방에서 일하던 할머니가 오셔서 영감, 왜 이렇게 한숨을 쉬고 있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저것 보라고, 저 의사가 말하는 증세가 영락없이 내 병세와 똑같다고, 내 얘기하고 있는 거라고, 나 이제 어떻게 하면 좋지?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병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가 들어보니까 방송을 마치면서 아나운서가 하는 말이 오늘은 자궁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염려는 아주 사소한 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를 자꾸 생각하다 보면 염려는 점점 힘을 얻게 되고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염려는 커지게 됩니다. 염려라는 헬라어 단어의 뜻에는 목을 조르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려하기 시작하면 목이 조여오듯이 숨이, 가슴이 턱턱 막히는 답답함이 시작됩니다. 염려가 그런 거예요. 하면 할수록 점점 커지는 것이 염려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염려가 미래를 바꾸지 못한다. 과거를 변화시킬 수도 없다. 단지 오늘의 삶을 망칠 뿐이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염려하죠. 장사는 잘 될까? 사업이 안 되면 어떡하지? 내가 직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교회도 점점 어려운 시대인데 앞으로 교회는 어떻게 되는 거지? 나라는 도대체 왜 이런 거야? 우리의 염려는 끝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 삶이 그런 거예요. 이런 현실 속에서 과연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본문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여러분, 우리 인생이 염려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인생인데 어떻게 이렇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실까요? 그 이유는 아무 유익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 유익이 없어요. 자, 오늘 본문 육 절 우리 다 같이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다만 모든 일에 염려하지 말고 기도해라. 세상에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지요. 여러분들이 겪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일들, 문제들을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두 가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걱정하지 말고 그냥 하면 되고, 내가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은 아무리 애써도 이거는 해결이 안 되는 문제니까 굳이 그거 붙들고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염려는 바로 이런 것이거든요. 자동차에 앉아서 시동을 겁니다. 그리고 기어를 드라이브 N에 놓고 엑셀을 밟으면 차가 앞으로 나가죠. 그런데 기어를 중립에 놓고 엑셀을 밟는 거예요. 기어를 중립에 놓고 엑셀을 밟으면 소리만 웽웽 하는 소리만 납니다. 엔진만 돌아가요. 기름만 먹습니다. 그리고 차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염려가 바로 이런 겁니다. 기어 중립에 놓고 엑셀을 밟는 것이 염려입니다. 그저 내 몸과 마음의 에너지만 소모할 뿐입니다. 그런데 절대 염려한다고 해결되지 않고요, 내 인생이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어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여러분, 마음이 즐거운 거는요, 몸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기쁘고 즐겁게 사는 사람은요, 건강하게 삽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병 중에 뼈를 마르게 하는 병이 있대요.
뼈를 마르게 하는 병이 있다면 이거는 굉장히 심각한 병입니다. 그런데 근심, 염려가 바로 이런 병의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염려는 그리고 단순히 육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영적인 삶까지도 병들게 하는 게 염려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세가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잠들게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잠들게 하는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이 뭡니까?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하는 염려, 우리가 생활하면서 그냥 생각 없이 하는 그 염려, 그 염려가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해서 예수님의 재림을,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생각하지 못하도록 영적인 잠을 재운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육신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망치는 것이 바로 염려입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배 듣고 예배 시간에 말씀 들을 때는 염려가 사라지는 것 같은데 예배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면, 현실로 가면 또 염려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염려에서 자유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강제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감정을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염려에서 자유할 수 있을까요? 그 대안을 오늘 본문에서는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육 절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염려하지 말고, 대신 그 대안이 뭐라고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 대안이 기도하라는 거예요. 염려가 내 마음에 밀려올 때 그 염려에 함몰되지 말고 얼른 기도 모드로 바꾸라는 거예요. 기도로 우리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는 겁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아닙니까? 이 구절 속에서 기도와 관련해 염려를 몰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두 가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가? 그 첫 번째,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이기 때문이에요.
자, 빌립보서 일 장 이 절에서는요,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어떤 존재입니까? 아버지에게는요, 자녀를 돌보고 책임질 자리가 아버지의 자리인 거예요. 사진을 한번 볼까요? 강원도 관음사라는 절인데요. 그 절에 백팔 개 알로 만들어진 염주입니다. 이게 염주. 엄청난 염주가 바닥에 놓여 있는 겁니다. 이 염주 한 알의 무게가요, 육십 킬로그램. 굉장히 큽니다. 그런데 염주가 왜 백팔 개입니까? 불교에서는 우리 삶의 번뇌가 백팔 개라고 말합니다. 백팔 번뇌라고 하죠. 염주의 크기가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그 중에 가장 큰 염주알, 가장 큰 인생의 번뇌라는 거죠. 그게 무슨 번뇌인지 아세요? 자식에 대한 염려랍니다. 자식에 대한 염려. 왜 세상 염려 중에 자식에 대한 염려가 가장 클까요? 부모니까. 내가 부모니까. 자식을 돌볼 책임이 부모에게 있기 때문에 부모가 내 자식 염려하는 거잖아요. 어떤 부모가 자식 낳아놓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네가 살든지 죽든지 나는 상관없다. 세상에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칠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라는, 주신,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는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염려하지 마라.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 그런데도 염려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그런데도 염려하는 사람들이 누구라고 합니까? 이방인들이라고 합니다. 이방인들이 그런 거 염려하고 구하는 거라고. 그러면 이방인들은 왜 염려할까요? 아버지가 없거든요. 자신들을 돌볼 아버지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일들을 자기가 다 해야 돼요. 위험에 대해서도 자기가 막아야 되고, 배고프면은 자기가 먹을 걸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이방인, 즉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매일매일 염려하며 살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누구예요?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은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습니까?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셔서 우리 대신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셨단 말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녀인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여러분들을 돌보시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기 아들의 생명까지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할 때 모든 것을 주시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경우에도 우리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음속에 염려가 몰려올 때 그 염려에 빠지지 마시고 즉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무릎을 꿇읍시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어떻게 기도해야 합니까? 두 번째, 우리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자, 오늘 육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주방 한가운데 식탁이 있습니다. 저녁을 먹기 위해 온 식구들이 다 모였어요. 식탁 위에는 여러 음식들이 놓여져 있고요. 이 음식들은 우리가 살면서 꼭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 음식을 차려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음식들을 가만히 보니까 내가 좋아하고 내가 먹고 싶어하는 음식들도 있지만 내가 도무지 싫어하고 내가 먹기 싫어하는 음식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어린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햄버거, 콜라, 초콜릿, 불량식품, 쫀득이, 콜라볼. 우리 작은 아이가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부모라면 아이들 입맛에만 맞는 음식을 절대 주지 않아요. 당근도 놓고 브로콜리도 먹으라고 놓고 무도 야채도 식탁 위에 놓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초콜릿 같은 기도 응답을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때로는 당근으로 때로는 브로콜리 같은 그런 응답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필요한 게 정말 무엇인지 그 어린 자녀가 잘 알까요? 아니면 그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가 더 잘 알까요?
아마 아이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면요, 아이들이 사달라는 대로 다 사, 다 사주면요, 우리 자식이 어떻게 될까요? 금방 소아 비만 되고요, 소아 당뇨 걸리고요, 그 몸이 병 들어갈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가 더 필요한지 가장 잘 아십니다. 그러므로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응답이 지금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닐지라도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하라는 겁니다. 다니엘은 계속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다가는 사자의 밥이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내가 이렇게 기도하다가는 사자의 밥이 되고 말, 말겠지, 그걸 알고 있었다고요. 그런데 다니엘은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보면 다니엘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알고 있었어요. 왕의 도장이 찍혔어요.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다가는 사자 밥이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뭐가 감사합니까? 지금 죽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다니엘의 마음은 어떤 결과를 주셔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어떤 응답을 주셔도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하나님은 옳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거라는 무한한 믿음과 신뢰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그런 중에도 기도하면서 감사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염려 대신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에도 단계가 있어요. 단계가. 자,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요리를 먹을 때 먼저 나오는 음식이 있죠. 에피타이저라고 합니다. 그걸 먹고 난 다음에 메인 요리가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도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이 바로 짠 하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올 거라는 소식을 먼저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마음의 평강입니다. 그래서 염려로부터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한나가 아기가 없었습니다. 아기가 없어서 늘 슬프고 괴로웠어요. 하루는 성전에 올라가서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얼마나 간절하게 울면서 기도하는지 제사장이 보니까 술을 먹은 거, 술 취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그에게 술을 끊으라, 술을 끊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보일 정도로 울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떤 변화가 있었습니까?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자, 이 한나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얼굴에 근심이 사라졌어요. 마음에 평강이 없어졌어요. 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응답해 주시고 싶어도 여러분, 아이는 시간이 흘러야 태어납니다. 응답은 하나님의 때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 먼저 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평강입니다. 평강. 평강이 오면 염려로부터 내 마음을 지켜주시는 겁니다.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돼도 마음이 희한하게 평안합니다. 힘들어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기다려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의 시작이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는 염려도 있고 기도도 있습니다. 우리가 왜 염려합니까? 우리는 알아요. 염려해도 소용없다는 거, 염려해도 안 된다는 거 다 압니다. 그런데 기도가 뭡니까? 내가 안 되니까, 나에게는 능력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기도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 일생 동안 염려하면서 괴로워하면서 고통 중에 살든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살든지, 선택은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조지 뮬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믿음의 시작은 염려의 끝이요, 염려의 시작은 믿음의 끝이라고요. 염려하십니까? 그러면 믿음이 죽습니다. 믿음으로 기도하십니까? 그러면 염려는 사라지게 될 겁니다. 지금 개인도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상황이 어렵다고 염려의 사람 되지 마시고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금요일 새벽에 있는 월삭 새벽 예배 나오시라는 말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 밤부터 시작하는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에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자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자리, 기도의 시간에 여러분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경의 그 많은 말씀 중에 성경을 한 가지로, 주제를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너희들이 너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구원한다는 겁니다. 이 한 문장입니다. 이 한 문장만 기억하세요. 이 성경의 가르침, 이 성경의 주제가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올 때 그들이 한 일이 무엇이 있었습니까? 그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사십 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했나요? 그들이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만 했지 하나님이 다 하신 겁니다. 여리고성 정복은 그들이 한 일이 뭡니까? 그들은 하나님 시킨 대로 순종만 했어요. 그리고 소리 질렀더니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기드온 사사 삼백 명의 군인을 데리고 미디안 십이만 오천 명 넘는 군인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자기가 한 거예요? 자기 실력이었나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자기들의 힘으로 이룬 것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스스로 구원하는 거, 스스로 해결하는 거 절대 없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구원한다. 내가 너를 치유한다. 내가 너를 살린다. 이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 이 십자가가 뭡니까? 너희들의 행위나 어떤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내가 내 아들을 보내서 너희 죄값을 다 해결하고 너희들을 구원하겠다. 이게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우리 구원을 위해서 뭘 했습니까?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모든 것이 전적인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핵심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문제 앞에서 우리의 태도는 이제 분명해졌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 채우면 염려는 사라지고 문제는 해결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염려하시겠습니까? 예배하시겠습니까? 걱정이 오면 걱정에게 마음을 열어주지 마세요. 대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릎을 꿇으세요.
이번 주 십일월 월삭 새벽 예배도, 그리고 이십일 일간 다니엘 기도의 자리에 여러분들 다 나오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 함께 엎드려 봅시다. 그 시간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게 되면 염려는 사라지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새 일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둘 중 하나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염려 아니면 기도입니다. 염려와 기도는 항상 반대입니다. 염려하면 기도는 죽고요. 기도하면 염려가 죽습니다. 염려의 자리에서, 문제 앞에서 예배함으로 기도함으로 모든 것을 채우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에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염려, 그 염려가 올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대신 기도해라. 왜냐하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분이 아버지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여러분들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살리실 책임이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는요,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감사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평강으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이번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회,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사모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겠습니다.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내 인생이 다시 새롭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는 그러한 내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시시때때로 늘 우리의 마음에 찾아오는 염려 가운데 걱정하며 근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고 하였는데 우리는 이 염려와 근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들에게 염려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대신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서 엎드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야 할 때 하나님 마음의 평강으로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 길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과 그 하나님의 세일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하는 이십 일간 다니엘 기도회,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참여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염려가 찾아올 때마다 염려하지 말고 기도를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아버지가 되시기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실 줄 믿고 감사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강이 임함으로 염려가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심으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새 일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